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 이 나라를 회복해 주옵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어, 대통령이 오늘 새벽에 구속되었습니다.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 그래서 현직 대통령이 구속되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이야기해야 될까요? 오늘 이 말씀입니다. 주님, 이 나라를 회복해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승천하기 직전에 하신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 주님 앞에 이 나라를 회복해 주옵소서라고 외친다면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현 정부 들어서 거대 야당의 힘으로 스물아홉 번의 탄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공석이 된 자리가요, 이제 대통령도 탄핵받아서 직무정지했는데 구속까지 되었으니 또 공석이고, 국무총리 공석이죠. 행안부 장관 공석, 국방부 장관, 법무부 장관, 여성가족부 장관, 교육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장관들만 해도 줄줄이 공석입니다. 방통위원장 공석, 감사위원장 공석. 그뿐만 아닙니다. 검사들도 탄핵소추받고 탄핵받은 사람들이요. 안동현, 송준성, 이점성, 이희동, 임흥석, 김영철, 강백신, 박상용, 엄희준 아홉 명입니다. 검사들, 범죄자들을 조사하는 사람들이 검사들입니다. 이 검사들이 한 게 야당의 마음 안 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대 야당의 힘으로 탄핵, 탄핵 소추 발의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했다가 취소하기도, 또 판사들도요, 이민걸, 이규진, 임성근, 이동근 네 명이나 탄핵을 받았습니다. 재판 결과도 마음 안 든다는 거예요. 방통위원장은요, 이동관, 김홍일, 이상인, 이진숙 네 명이나 연속적으로 방통위원장이 탄핵을 받았습니다.
행정부가 마비 상태입니다. 감사도 못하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외국에 대사를 파송해가지고 대, 그 대사가 우리나라를 대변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요. 대사 파견 못하고 공석된 게 열세 명입니다. 중국, 영국, 독일, 캐나다, 네덜란드, 이탈리아, 사우디아라비아, 인도네시아, 불가리아, 세르비아, 주 토론토 총영사, 동티모르, 스페인. 외교적으로 우리나라에 대해서 뭘 갖다가 바르게 할 수 있는 책임자가 공석입니다. 그리고 비상계엄으로 인해 가지고요, 검찰총장 체포되고 서울경찰청장 체포되어 가지고요, 경찰청장, 서울경찰청장이 전부 공석입니다. 나라를 책임지고 지켜야 될 육군참모총장, 공군참모총장, 해군참모총장, 합동참모의장, 수도방위사령관 체포되어서 구속되었습니다. 공석입니다. 치안을 담당해야 될 경찰총장, 죄인들을 조사해야 될 검사, 재판을 해야 될 판사, 나라를 지켜야 될 군인 책임자, 정부의 일을 갖다가 담당해야 될 각료들, 언론을 이끌어가야 될 방통위원장, 잘못된 것을 감사해야 될 감사원장, 외국에 나가서 우리나라를 대변해야 될 대사, 심지어 대통령까지 공석입니다. 국가적인 위기입니다. 이 나라를 누가 지키고 누가 이끌어가야 할 것입니까? 이번 주에는요, 우리나라에 유례없는 일이 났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고 현직 대통령을 내란죄로 체포해가지고, 어, 구속시켰습니다. 내란이 무엇입니까? 국어사전에 찾아봤어요. 나라 안에서 정권을 차지할 목적으로 벌어지는 큰 싸움이라 그랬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대통령은 벌써 정권을 차지했는데 내란을 일으켰다. 이 국어사전적으로 말이 안 맞는 거예요. 형법 제팔십칠 조의 내란죄를 규정하고 있는데 뭐라고 있냐 하면은 대한민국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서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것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권력을 가진 대통령이요, 내란죄를 일으킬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작년 십이월 삼일 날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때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나라를 자유대한민국으로 바로잡고 선거제도를 바로잡기 위하여 비상계엄을 선포한다. 헌법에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졌습니다. 헌법의 권한대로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또 헌법에 국회에서요, 비상계엄을 해제할 수 있는 결의를 할 수 있는 결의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의된 대로 여섯 시간 만에 해제했습니다.
만약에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잘못되어서 탄핵하여 자리에서 쫓아내려면은 국회에서 철저히 조사를 해야 됩니다. 무엇이 대통령이 잘못했느냐. 그리고는요, 따져보고 탄핵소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비상계엄 있는지 단 하루 만에 이것도 저것도 따지지 않고 탄핵 소추안을 상정했습니다. 그리고는요, 십이월 사일 날 상정해가지고 모였는데요, 부결되었습니다. 그러니 국회의장과 민주당이 뭐라고 말했냐면은 탄핵에 필요한 숫자 이백 명이 채 안 모였으니 불성립됐다라고 새빨간 거짓말을 합니다. 국회법, 국회법 제칠십삼 조는 의사정족수를 이렇게 말합니다. 일 항 본회는 재적위원 오분의 일 이상의 출석으로 개회한다. 오분의 일 이상이 출석했습니다. 그러면은 개회가 된 것입니다. 개회가 됐는데 백구십 명인가 백구십이 명인가 밖에 안 모였기 때문에요. 개회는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건을 갖다가 부결 통과시키려면은 이백 표 이상이 되어지니까 사람 숫자가 모자라서요. 자동 부결된 겁니다. 그리고 국회, 국회법 제구십이 조는 이렇게 말합니다. 일시부자의 부결된 안건은 같은 회기 중에 다시 발의하거나 제출할 수 없다. 그렇게 못 박아 놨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제출 못한다고 되었으니까 꼼수를 써가지고 불성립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십이월 십사일 날 다시 시작해서 탄핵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재판이 시작되니 헌법재판소에서는요, 국회 대리인이, 국회 측 대리인이 내란죄는 빼겠습니다. 근데 그냥 뺐다는 게 아니고 언론에서 보도하기를 헌법재판관들이 이 내란죄는 빼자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국회 소추 대리인이요, 이 내란죄는 빼겠습니다 할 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고는 국회입니다. 삼백 명의 국회의원. 그들이 결정해야 됩니다. 내란의 수괴, 내란의 우두머리로 탄핵소추안을 통과시켰는데 헌법재판소에서 내란을 뺀다고 그러면은요, 그건 각하시키고 내란죄를 뺀 걸 다시 국회에서 의결해가지고 가져오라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헌법재판소하고 국회 소추 대리인입니다. 국회가 아니고 소추 대리인이 짬짬이를 해서 빼고 재판을 진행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관 임명만 봐도요, 민주당은 많은 사람들을 탄핵시켜놓고 그들을 재판을 빨리 하려면 헌법재판소에서 국회 측 재판관 세 명을 임명을 해달라 아무리 요청해도 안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을 탄핵시켜놓고 나서는요, 이제는 빨리 임명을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참 문제가 있는 거는요, 과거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는요, 민주당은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이 지금 탄핵 결정이 안 났기 때문에 권한대행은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라고 떠들었습니다. 그래서 황교안 당시 권한대행이 대통령 탄핵이 결정되기 전까지는 임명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요, 그들이 임명하라고 압박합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임명하지 않았다고 탄핵시켜버렸습니다. 그랬더니요, 권한대행의 대행이 된 최상목은 국무회의 의결도 거치지 않고 자기 스스로 혼자서 임명해버렸습니다. 절차상의 하자입니다. 실제상의 하자입니다. 권한 없는 자가 임명한 것입니다. 절차도 거치지 않고. 그뿐만 아닙니다. 헌법재판관 한 사람은 남편이 국회 측 법률 대리인의 법무법인 소속 변호사입니다. 부부입니다. 그러면은요, 보편적으로 지금까지 이런 일이 있으면은 본인이 회피를 합니다. 아무리 내가 바르게 해도 내 남편이 이 국회 측 법률 대리인 법무법인에 소속돼 있으니까 오해하기 수 있으니까 나는 이, 이 판결에서는 빠질래. 그게 지금까지 해온 일입니다. 대통령 측에서 기피 신청을 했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은요, 상관없다라고 받아준 겁니다. 그게 상관없다면은요, 그들이 내린 결론을 어느 국민이 바르게 받아들이겠습니까? 그걸 무시한다는 것은 벌써 방향이 정해졌다라고 추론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국민에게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대법원에서 확정이 나기 전까지는요, 일 심, 이 심에서 확정이 나도 무죄로 추정해 줍니다. 그래서 조국도 이 심까지 확정이 나고도요, 국회의원 출마해가지고 막 돌아다니다가 대법원에 판결나서 국회의원 자격도 박탈되고 깜빵에 갔고요. 지금 민주당의 대표도 일 심에서는 판결이 났지만 무죄 추정이라고 마음껏 돌아다닙니다. 국회의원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직 무죄 추정의 원칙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사람이 단 한 사람 대통령입니다. 내란죄로 확정된 것도 아닌데 내란 수괴라는 제목을 붙입니다. 다른 사람은 무슨 혐의라고 말했는데 대통령만은 내란 수괴. 거기다가 내란죄를 수사할 수 없는 공수처가 수사를 시작했고, 원칙상의 관할법인 서울중앙지법에 영장을 청구하지도 않고, 그리고 그 영장 청구도 법대로 하지도 않고, 그리고 또 요번에 다시 영장 청구할 때는요, 딱풀로 문서에 찢어 붙여가지고 영장을 청구하고, 경호처에 허가 없이는 들어갈 수 없는데 그게 법인데 허가도 불문하고 그냥 급박으로 들어가가지고 대통령을 체포했습니다. 체포되어서 재판에 갈 수 없으니 기일을 연기해달라고 하니까 사유 없다 그러면서 연기도 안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현재의 이런 모습은 우리 백성들에게 설명이 안 됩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이 나라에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우리 백성들의 가슴속에 깊은 대목으로, 대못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여, 이 나라를 어찌해야 하오리까? 지난 십오 일을 사법부가 법을 지켜야 되고 법을 준수해야 될 사법부가 법을 무시했다고 사법부 사망의 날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새벽 대통령의 구속영장이 체포된 이것을 바라보고 모든 백성들이 느낍니다. 사법이 사망했구나. 그뿐만 아닙니다. 국회는 지금 별별 희한한 법을 다 만들었습니다. 오일팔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면 잡아넣겠다는 겁니다. 민주파출소라는 것을 만들어서 자기 마음에 맞지 않는 여론 이야기를 하면은 가짜뉴스라고 잡아넣겠다고 고발해라 그럽니다. 심지어는 카톡까지 금지하겠다는 겁니다. 이건요, 공산주의 사회 아니고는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 셋째 주를 맞이하고 이십오 년 셋째 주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법이 무너진 이 나라, 무정부 상태가 되어져 버린 이 나라, 각료들 공석, 대사들 공석, 나라를 지켜야 될 군대 수장들 공석, 치안을 담당해야 할 경찰 수장들 공석된 이 나라를 어찌해야 하오리까? 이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약한 인간으로 아무런 힘도 없고 권력도 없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언제 회복해 주실랍니까? 지금입니다. 지금 이 나라를 회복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도 예수님께 그렇게 부르짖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죄 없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했습니다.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하늘로 올라가기 직전에 제자들이 주님께 요청합니다. 주님, 죄 없는 당신을 죄인으로 덮여씌워 죽였던 저들, 저 빌라도의 재판장 로마 식민지 통치 제사장 이들을 쫓아내고 회복해 주실 때가 이때입니다. 주님은 죽음의 권세를 딛고 부활하신 권능이 있지 않습니까? 부활하셨으니 지금 이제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나라에서 저 악한 사망 권세의 세력을 물리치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 권능으로 이 나라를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라고 요청합니다. 바로 이때입니다. 그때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나라가 회복되겠지만 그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달려있으니 너희들이 알 바 아니다. 그건 아버지 권한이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한국에. 그러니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통하여 지금 우리나라의 이 정국 현실 속에서 주님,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옵소서라고 부르짖는 우리에게 주님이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정말로 이 나라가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먼저는 내가 성령을 보내줄 것이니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그 성령을 충만히 받으라 하십니다. 성령 충만 받읍시다. 그래야만 주님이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서 공수처로 서부지방법원으로 광화문으로 나가서 국회로 나가서 데모합니다. 나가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전에 성령 충만 받아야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나가서 하나님의 뜻이 이 나라에 이루어지도록 부르짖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가 하나님의 뜻대로 회복되어야, 하나님의 계획대로 회복되어야 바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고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겁니다. 이 땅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순종하는 사람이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 믿음의 걸림돌이 되는 법을 만들지 않고 그것을 반대하는 사람이 나라를 다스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기 욕심이 충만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곤란합니다. 자기 사법 리스크 벗어나려고 해서 대통령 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고난받았듯이 자기는 고난을 받을지언정 이 나라를 자유 대한민국으로 만들어 후손들에게 물려줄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나라를 다스려야 되어집니다. 그러려면 그것을 주장하는 우리가 먼저 성령 충만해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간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이 체포되었습니다. 구금되었습니다. 울분이 충만하기 전에, 정말로 울분이 충만하지만 울분이 충만하기 전에 먼저 우리는 성령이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야 광장에 나가서 외치는 그리스도인의 함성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이 나라를 회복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나라의 회복을 원한다면 성령님이 주시는 권능을 받으라 하십니다. 이 나라를 회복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은 성령님이 주시는 권능입니다. 무슨 힘으로 이 나라를 회복하시겠습니까? 한남동에 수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광화문에 모였습니다. 서부지법에 수십만 명이 모였습니다. 그러나 언론은 조금도 바뀌지 않습니다. 법정에도 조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사람 숫자 많은 것 좋습니다. 세상은 그것 보고 따라갑니다. 그러나 세상의 악한 사탄 마귀가 꼼짝 못하는 것은 사람 숫자 아니라 그 이전에 성령님의 권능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권능으로 충만한 사람에게는 사탄 마귀가 꼼짝 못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그 장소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지금도 운행하시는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함께할 때 사탄 마귀 악한 영의 세력은 꼼짝 못하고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가 회복되려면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집회에 나가기 전에 먼저 성령 충만하고, 그리고 집회에 나가서 성령이 주신 권능으로 행동할 때 하나님이 이 나라를 회복시켜 줄 것입니다. 성령의 권능 아니고는 회복시킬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세상의 힘과 권력으로는 불가합니다. 벌써 사법부, 입법부, 정부 각처의 언론 모든 것이 반국가 카르텔이 존재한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세상의 힘과 권력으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면은 이 나라의 최고 권력자 대통령이 대통령의 권력으로 이겼을 것입니다. 다 척결해버리고 비상계엄 안 했을 것입니다. 세상의 힘으로는 불가합니다. 오직 성령님의 권능으로 나아갈 때 이 나라가 회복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이 나라의 회복을 원한다면은 내가 사는 동네에서부터 시작하여 땅끝까지 주님이 하신 일을 증거하라 하십니다. 주님의 증언으로 살아라 하십니다. 주님은 이스라엘이 언제 회복될까요? 묻는 제자들에게 답합니다. 그 시기는 아버지의 뜻이고 아버지의 계획이니 너희들이 알 바 아니다. 너희들은 성령 충만하여 권능받고 내 증인이 되어서 나의 살아있음을 증거하라 말씀입니다. 너희 동네부터 시작하여 너희 도시, 너희 나라, 세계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목적으로 살고 있습니까? 잘 살기 위하여, 출세하기 위하여, 더 편하게 살기 위하여? 아닙니다. 그런 목적으로 살면 이 나라는 회복되지 못합니다. 이 나라가 정말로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증인이 되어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그 예수님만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예수님 믿자. 예수님이 하신다. 예수님이 하신 일에 증인되어야 됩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꼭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그런 말을 했어요. 누군가가 일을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내가 하겠다. 그리고는요, 대통령 자리 내려놓고 이 나라를 자유 대한민국으로 바로 세워서 후손에게 물려주겠다고 비상계엄 선포하고 지금 체포되어 구속되었습니다. 그냥 좋은 게 좋다 그러고 살았으면은요, 오는 동안 대통령 잘하고 이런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 이상 가져야 될 권한도 권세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은 내가 하겠다. 그리고는 대통령 자리 내려놓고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마음과 자세가 있다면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누군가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내가 하겠다. 내가 예수님의 증인 되겠다. 우리나라의 상황을 예수님의 증인 되어서 전하듯이 우리나라 내 친구들이 정말로 무지하여서 바로 깨닫지 못하는 그들에게 아니야, 사실은 이렇다 증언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 나라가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친구의 증언하고 동리의 증언하고 그리고 언어가 되는 사람은 그 나라 언어로 세계 각국에 우리나라가 지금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증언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의 하나님의 권세로 이 일을 증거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 나라 회복을 위한다면 성령 충만 받읍시다. 이 나라 회복을 받는다면 성령님이 주시는 권능으로 예수님의 증인되어 우리나라의 상황을 친구들을, 동네 사람, 직장 사람, 세계 만방에 증거하십시다. 그때 주님이 이 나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이 나라 회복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